자리 먼저 잡자.
응. 그니까.
야, 우리 테이블 옮기자.
약간 아, 휴지가 보이는 게 너무 이렇게 좀 치울까?
아니야 너무 둘이 사이가 멀어 보여.
숨겨.
인형 빼? 아니다.
인형 빼빼빼. 잠깐 빼고 있다가 다시.
귀여워.
유튜브?
응, 유튜브. 유튜브 100만 스타 돼갖고 학교 자퇴하고.
선바도 졸업은 했어.
아씨. 오케이. 학교는 졸업할게.
응, 학교는 졸업해.
취직은 안 할게.
네 핸드폰이 동영상 왜, 왜 이렇게 예쁘게 나오냐 근데 진짜?
갤럭시 왜 이렇게 좋아?
어. 개 예쁘지?
응.
난 나도 내일 하고 싶어.
나도 갤럭시로 바꿀 거야.
뺐네? 다 지웠네?
맞아.
왜?
그럼 손톱이 너무 길어.
아, 난 손톱 못, 못 길러, 못 길러.
캔을 못 다니가 너무 화났어. 왜?
악기 치느라.
그, 아 그러네.
음. 아니면 여기 두 개만 빼고 해야 돼.
맞네 맞네. 나 나 나 이거 손톱
어. 아이폰 갤러리 정리가 너무 불편해.
맞아.
갤러리
맨날 맨날 클라우드 사세요, 클라우드 사세요. 이러고.
맞아.
나 샀어 그래서.
나도, 나도 맨날 매 구독료 맨날 내나.
헐. 하긴 아이패드도 맨날 뭐 기기 드라이버 꽉 찼습니다. 막 이러면서.
브이로그 다 망해버렸으면 좋겠어.
브이로그 용인.
왜 내 얼굴 나오는데?
어, 얼굴 나 모자이크 할게. 커트 다 자르고. 근데 어떡해 잘 어울려.
얘들아, 채원이 오늘 결혼 결계, 결계 1주년.
뭐야 이거?
얘들아,
야!
나도, 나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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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뭐야? 좀만 가운데로 모아봐.
이렇게.
어, 왜 찍음?
브이로그 분량을 뽑기 위해.
600원짜리 물이래.
600원은 못 참지.
150원씩.